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룸 네트워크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52원에서 앞전 급등 랠리 후에 하락의 덤핑과 동시에 되차 이런 식으로 이 바닥권 형성을 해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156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룸 네트워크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분으로... 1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6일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630원 그리고 목표가 1000원 목표 수익률을 60% 이상 챙겨가시고 손절가를 610원 담아드리면서 스트라틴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낮은 매집봉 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10월 6일 이날이죠 오전 11시 42분 기점으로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10월 1월 7일 새벽 2시에 이렇게 간단한 급등이 나왔고, 단 하루 만에 60%라는 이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1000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1, 2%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천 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60%, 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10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50% 가량 수익이실 텐데, 이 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외에도, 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룸 네트워크 코인, 제가 앞전이 바닷건 구간이죠. 56.90원, 이런 식으로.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이 단기 수익을 이 70원. 이 구간까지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지지받아준다면 굉장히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이두달 전, 이두달 전부터 이렇게 강조드리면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영상 보시고 연락을 남겨주셨던 이 구독자님들, 그리고 저희 종무방 분들은요, 이 저점에서부터 이 최고점 라인까지 무려 현물로만 그것도 이상의 수익을 달성했었던 코인 인데요 굉장히 큰 수익이죠 룸 네트워크 코인 다시 한번 우리가 관심 가져볼 위치가 왔습니다 현재 흐름 보시면요 앞전 이 구간에서 주체 세력이 수익물량을 어느 정도 이렇게 덤빙시키는 거래량이 출현 을 했고 결국 그 이후로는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받아주면서 이 평선들 역시 이렇게 데드크로스가 나왔지만 현재 최근 이 구간에서 차 5일이 평선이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아주면서 수렴과 동시에 62평선, 이 바로 위에 있는 이 62평선을 골든크로스, 이 직전 구간에서 양봉캔들 올라타 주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누군가 이 추세 핸들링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리랑 또 보시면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소외시키면서 수심을 꺾었고, 이 개인들이 따라타는 물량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이조막손 이조막론 세력 조금씩 매집과 동시에 이 단기 발사대 만들어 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위치에서 이 룸네트워크 코인 이전이 고점 라인 이 라인인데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됐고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적가았죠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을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40%에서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룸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로 선물 비중을 가장 크게 잡으시고 선물로는 소액 진입하셔서 레버리지를 10배만 잡고 현물 수익을 30% 정도만 가져간다 해도요. 레버리지가 10배가 더해졌기 때문에 수익은 300% 이상이라는 굉장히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반대로 큰 낙폭, 손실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 이 고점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지만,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 코인들은 더 크게 이렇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룸 네트워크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오늘 룸 네트워크라고 연락 남겨 주시면 제가 룸 네트워크 코인의 최적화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바닥권 타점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 할수 있는 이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타점까지 다 알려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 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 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세력 고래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중에 뭐 스토맥스라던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타점 잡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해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룸 네트워크 코인 급등 랠리 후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 주었는데요. 최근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이 바닥권, 이 바닥권 형성과 동시에 이평선들이 출세 전환 직전, 이 거래량도 볼륨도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변곡이 임박을 했고요. 손바뀜세력 재차 들어오면서 이 단기 상승 추세 반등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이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